안녕하십니까, 탐라국 부동산 안소장입니다. 오늘은 어, 제주시청 근처에 있는 한 동짜리 아파트 보러 왔습니다. 어, 극동 오벨리스크라고 하는 아파트고요. 이도 이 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도 일 동에도 있는데요. 여긴 제주시청 바로 옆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입구 쪽에서부터 보여드리고 있는데 어, 위쪽으로는 아파트로 들어가는 입구, 오른쪽으로는 지하주차장 쪽으로 이어져 있습니다. 어, 총 삼십팔 세대로 이루어진 아파트 건물이고요. 어, 주차장은 총 삼십삼 대가 서류상으로 적혀 있으나 그것보다는 약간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이천사 년도에 지어진 건물이기 때문에 올해로 딱 이십 년이 된 건물인데요. 어, 오늘 물건은, 어, 팔 층에 있는 물건지로 한 중상층에 있어서 로열층에 속하는 물건지를 좀 보러 왔습니다. 기본적으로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에, 어, 삼십삼 평형 구조인데요. 아, 입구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한쪽, 두 쪽 해서 호수 라인별로 해가지고 두 개 호실별로 해가지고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내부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천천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외부 이어서 내부 보여드립니다. 어, 입구에 바로 들어서면 당연히 이렇게 신발장 있는 현관이 있는데요. 이 집 특징이 전에도 한번 방문을 해서 팔아봤었습니다만은, 어, 문들이 이렇게 전부 다 원목이라서, 어, 노후가 되었다는 느낌보다는 이제 색깔이 좀 제대로 나온다, 뭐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나는, 어, 문들이 전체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간단하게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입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곳이 이제 거실 되시는 건데요. 어, 현, 저 현관을 바로 열고 들어오면 이렇게 바로 옆에 거실이 보이고요. 거실은 이렇게 거실에다가 옆에 베란다가 있으나 현재 문만 떼어낸 상태로, 어, 확장을 원하시면은 이거 틀 제거해가지고 확장도 가능하실 것 같고요. 현재처럼 이렇게 약간은 구분지어서 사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좀 특이한 것이 본래 이쪽 방향으로 해서 창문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됐는데, 어, 옆쪽으로 있습니다. 옆쪽으로 보면 여기가 남향이기는 한데요. 옆에 건물 때문에 좀 가려진 감이 있습니다만은 옆으로 이렇게 터진 곳들이 좀 있어서 네, 크게 막 이렇게 빛이 안 들거나 답답한 부분은 좀, 어, 적다고 보셔도 좋겠습니다. 거실 공간입니다. 거실 공간, 일반적인 삼십삼 평형 아파트의 거실 공간으로 생각되고요. 어, 여기 내부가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어서, 어, 화이트 톤으로 해가지고, 어, 가구 같은 것들도 좀 미니멀하게 좀 살고 계셔서, 어, 좀 적은 편입니다. 어, 방 세 개 중에 첫 번째 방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어, 저 베란다에 있는 문을, 어, 거실처럼 이렇게 문 띄어나가지고 확장처럼 쓰고 계신데, 저쪽은 약간 수납으로 쓰고 여기는 침실 공간으로 쓰고 계신 것 같은데, 넓이는 자녀분 방 쓰기에 책상 놓고 이렇게 침대 같은 거 놓고 하기에도 넓이는 충분해 보입니다. 거실에서 이제 주방과 나머지 방들을 보여드릴 텐데요. 어, 주방을 보면 이렇게 싱크대가 있는 모습, 그리고 식탁을 놓을 자리가 있다라는 특징 정도가 있고, 어, 주방 옆쪽으로 들어가 보면, 어, 베란다가 보이는데요.
어, 베란다 공간 이렇게 일반적인 세탁실로 쓰고 있는데 여기는 베란다가 좀 많은 것이 좀 특징입니다. 베란다가 많아서 수납 공간이 좀 많다. 그리고 서비스 공간이 좀 있어서 일반적인 삼십삼 평형 아파트보다 좀 넓어 보인다라는 게 좀 특징이네요. 어, 세탁실까지 보여드리고 이제 두 번째 방 가봅니다. 여기 두 번째 작은 방도 역시 방과 베란다가 있는데 베란다 문을 띄어서 확장처럼 쓰고 계시고, 바로 옆에 있는 화장실. 화장실은 어, 이렇게 조명이 꽤 밝아서 좀 산뜻한 느낌이 드는데, 음, 아무래도 한 이십 년 정도 된 연식이 있다 보니까 좀 오래돼 보일 수는 있으나 관리는 잘 되어 있다라고 보입니다. 마지막 안방 보여드립니다. 안방 공간도 역시 베란다가 있습니다. 방 세 개, 그리고 주방 쪽, 거실 쪽 모두 베란다가 있었으니까 베란다가 총 다섯 개가 되는 집이네요. 베란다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쪽 방으로도 안쪽으로 들어가면 이쪽에도 베란다가 있는데 여기는 문을 떼지 않았네요. 여기도 문을 떼어서 사용하면 훨씬 넓어 보일 것 같고요. 베란다 안쪽으로 화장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물론 샤워가 가능한 공간이나 거실, 거실에 있는 화장실보다는 확실히 좀 작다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어, 내부 공간은 이렇게 전체 다 보여드리고요. 어, 마지막으로 현관 가면서 간단한 개요 말씀드리고 영상 종료하겠습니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있는 아파트고요. 삼십삼 평형의 전용면적 이십육 평, 이천사 년도에 지어진 올해로 딱 이십 년이 된 건물입니다. 이 정도까지 보여드리고, 어, 자세한 내용은 또 편집해서 보여드릴, 보여드릴 예정이니까 그 내용 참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